자, 얘가 오직 한 점에서 만나도록이라고 했죠. 맞죠? 네. 자, 그러면 두 함수의 만남이니까 뭐 만들 준비하셔야 되지? 네, 2차 방정식. 자, y는 떼버리고 2차 방정식 만들었어. 자, 이게 한 점에서 만나니까 이거의 실근이 하나만 있어야 되잖아요. 맞죠? 네, 그럼 쉽네. 자, 그럼 x제곱 마이너스 플러스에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1의 x 플러스 5a는 0. 자, 이거의 판별식이 뭐가 돼야 됩니까? 아, 그렇지. 얘는 2a 플러스 1의 제곱, 마이너스 4ac. 자, 얘가 0이다. 그럼 a에 대한 2차 방정식 되니까 a 값, 모든 실수 a 값의 합을 구하라 그랬죠. 맞죠? 그럼 이 2차 방정식을 굳이 풀 필요가 있어요? 없어요? 근과 계수의 관계. 두 근의 합 구하면 되겠네. 이걸 만족하는 a 값이 모든 실수 a 값이니까. 이해됐습니까? 네, 근과 계수의 관계. 자, 전개하면 4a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1 마이너스 20a는 0 될 거고, 정리하면 4a제곱 마이너스 16a 플러스 1은 0. 자, 그러면 4분의 마이너스 16에 마이너스 붙이면 4가 정답이네요. 됐습니까? 네. 근과 계수의 관계.